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하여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이 나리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리라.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함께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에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고 새 힘 공급하시고 오늘도 능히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어, 유다 백성들이 돌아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다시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않고 능력으로 되지 않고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자, 이제 너희들 앞에 큰 역사가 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것은 힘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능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다. 오직 하나님의 신, 영으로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어, 그들이 지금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우리는 힘이 없어. 뭐 포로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 뭐 거기에 제대로 변변히 된 어떤 직업이 있겠습니까? 돈이 있겠습니까? 능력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자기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못할 수도 있어. 우리 힘이 없어. 우리 능력이 없어 하는 그들 향해서, 아니, 하나님의 역사는 힘으로 되는 게 아니야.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야. 그것은 하나님의 신으로만 되는 거야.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실 때 그 하나님의 성령이 능력으로 세워지는 것이지 너희들 힘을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마. 사람들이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온다고 해서 성전이 세워지는 건 아니야. 똑똑한 사람들이 모인다고 성전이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오직 성령으로만 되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 보여주신 그림이 뭐였냐면 어, 순, 순금으로 된 등잔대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곁에 감람나무가 있어서 감람나무에서부터 이 그, 어, 등잔대에 기름이 흘러넘치고 그리고 그 거기에 불이 붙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감람나무, 일곱 금자, 등잔대는 성령을 가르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령이 계속 공급될 때만 우리가 믿음에 굳게 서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수 있고 거룩한 길을 걸어갈 수가 있어요. 교회는요, 사람의 힘으로 하는 데가 아니에요. 성령의 충만함으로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기도하는 사람이 이끌어가는 거예요. 기도 안 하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면 그때부터는요, 마음이 딱 하나가 됩니다. 기도를 안 하면 마음이 흐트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진다 하는 것을 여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 절에 보니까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그들이 기초를 놓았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영광을 보았던 사람들은 어쩌겠습니까? 솔로몬 때는요, 얼마나 황금으로 된 성전을 지었어요. 화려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무슨 황금이 있었겠습니까? 산에서 나무를 가져다가 그걸 얼기설기 다듬고 그리고 성전 기둥을 세우고, 그러니까 사람들 볼 때 에게 이게 성전이야 하고 무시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하나님이 화를 내시는 거예요. 작은 일이 날이라고 무시하느냐? 아이 뭐 솔로몬의 성전보다도 못한 이런 보잘것없는 성전, 참 이거 뭐 기공식 하나를 갈볼 필요도 없어. 이게 뭐 되겠어? 누가 그렇게 무시하느냐? 하나님의 역사는 작은 게 없다.
여기 작은 일이라고 무시하지 마라. 하나님의 역사는 어떤 것이든 작은 것은 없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어떤 것을 한다 하더라도 항상 귀하게 여겨야 돼요. 별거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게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일이다 그러면 마음을 다 하고 기쁨으로 그 일에 참여해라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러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하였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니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기에는 초막절에 있었던 일입니다. 유대인의 명절 중에 초막절이 있습니다. 이 초막절에 예수님께서 이제 있었던 일을 얘기하는데, 자, 삼십칠 절에 보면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삼십구 절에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자, 이 초막절은 어떤 절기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사십 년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나안 땅 들어왔을 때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일주일 동안 이제 집안에서 다 마당으로 나오고 들판으로 나가서 그리고 초막으로 집을 짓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곳에서 어, 과거에 그 조상들이 살았던 그 삶을 다시 한번 재현하는 거예요. 사십 년 동안 그들이 어떻게 고통스럽게 힘들게 살면서 하나님의 인도와 주장을 온전히 받았느냐. 그래서 이 초막절 절기에는 그들 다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거기서 뭐를 생각하냐면 어떻게 이런 광야 생활을 사십 년 할 수 있었냐는 거예요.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그들이 굶지 아니하고 배고프지 않고 옷도 헤어지지 않고 발도 부릅지 않고 어떻게 그렇게 그 광야 사십 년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냐는 겁니다. 그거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이 초막절은 그래서 초점이 뭐냐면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 절기예요. 그래서 마지막 절기의 끝날에 뭐를 하냐면 실로암에 가서 물을 길어다가 그리고 제단에다 붓는 행사가 있었어요. 의식이 있었어요. 바로 그것을 여기에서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앞으로 재현하게 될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삼십칠 절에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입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는 그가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왜 이 사건이, 이 말씀이 여기에 있냐면, 자, 초막절의 성취가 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느냐? 마침내 하나님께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영원히 너희와 함께 하시면서 너희를 천성으로 이끌어갈 것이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성령을 보낼 것이다. 그 성령을 보낼 것을 예고하시는 것이 초막절의 핵심 내용이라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이 광야를 잘 건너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이 광야에서 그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마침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셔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이끄실 것을 예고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내가 그 성령을 너에게 부어주고 너희와 함께하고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풍성하게 너희를 만들어줄 것이다 하는 것을 예고하는 것이 초막절이에요. 그래서 이 성령을, 근데 여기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직 영광을 받지 못했어요. 아직 성령이 계시지 않았어요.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영광 받는다는 거 십자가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면, 십자가를 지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에게 성령을 주실 거라는 거예요. 아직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지 않았어요. 십자가를 지지 못했어요. 아직 때가 안 됐어요. 그래서 성령이 계시지 않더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겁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지면 영광이 온다는 거예요. 그 영광은 성령으로 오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싶으세요? 그러면 십자가를 지셔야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성령을 부어주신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면 영광으로 보답해 주시는데 그 영광은 성령으로 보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하냐면요, 십자가를 안 져서 그래요. 좀 어려우면요, 아, 못합니다, 못합니다. 다른 사람 시키세요. 나 그런 거 안 합니다. 왜 나한테 그런 거 맡깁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영광을 받지 못하세요. 십자가를 지면 영광이 임하는데 영광은 성령이 임하고, 성령이 임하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요. 생수의 강. 여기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것은 그 속에서란 뜻이에요. 여기 배라고 하는 것은 어떤 내장을 얘기하는 건데, 그 내장은 그들에게는 내장이 모든 것의 중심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른다는 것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생수의 풍성한 강이 흘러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 지기만 하면 돼요. 십자가를 잘 져야 되는데 십자가는요, 순종하는 겁니다. 순종해야 돼요. 그냥 이거 좀 해주세요. 그러면 예. 주방장 좀 하세요. 그러면 예 하면 돼요. 아, 나 못합니다. 그거 얘기하면 나한테 그거 맡기면 교회 안 나옵니다. 이래가지고 어떻게 영광을 받으시겠어요, 하나님이요.
교회는 순종하는 거예요. 이것 좀 부탁합니다. 그럼 예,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교회는. 그러면 왜요? 그건 십자가 지는 거예요. 십자가 지는 거. 이 십자가를 지기만 하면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거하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함께 거해야 돼요. 이 땅은 광야이기 때문에 그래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잘 하나님 앞에 엎드려 순종할 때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